여보세요?
아, 네, 여보세요?
예, 안녕하십니까, 시청자님.
네, 안녕하세요.
네, <laughs> 안녕하십니까.
네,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요즘 매매하기가 좀 쉽지는 않아요. 그렇죠? 네.
네.
<laughs> 이게 이제 시장이 좀 받쳐주면서 상승을 해야 되는데 또 개별적으로 좀 오르는 종목들도 있고 그래서 좀 힘듭니다. 그래서 오늘 상담할 종목하고 비중하고 좀 말씀해 주십시오.
네. 아, 저는 파트론이고요.
네, 파트론.
네, 매수가는 12,023원에, 비중은 22.73%예요. 정확히.
일단 뭐 파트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카메라의 눈이라고 볼 수 있는 카메라 모듈 관련이겠죠. 모듈 관련이고 특히 이제 카메라 모듈, 그러니까 안테나, 휴대폰 부품 관련도 판매를 하거든요.
네.
근데 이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일단은 내년에 자체도 삼성전자 스마트폰 관련해서 일단 그 수혜를 받는 종목이에요.
네. 네.
그리고 파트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율주행이 지속적으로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자율주행에서도 역시나 카메라가 좀 들어가야 된다는 부분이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자율주행을 하려고 하면은 앞에 있는 차를 확인을 해서 제동을 걸어주든가 이런 게 다 이 카메라에 관련된 거거든요.
네네.
그래서 그러니까 전기차도 요즘에 이제 카메라가, 그러니까 자율주행 관련해서 카메라가 다 달려나오고 있고 파트론도 역시 마찬가지로 거기에 굉장히 수혜를 받는 종목이긴 한데, 문제는 이제 현재 자리에서는 단기 과열권에 올라왔는데 좀 매수를 하셨어요.
아, 네. 네.
그러니까 예.
아, 제가 2월 달에 구매했는 거라서, 매수한 거라서.
네. 그러니까 종목이 나쁘다라는 것보다는 단기적으로 봤을 때 바닥에서 올라온 폭이 있기 때문에 일부 조정도 나올 수 있다라는 거고, 다행스러운 거는 이제 그 보시는 바와 같이 그러니까 외국인 그리고 기관들이 조금 매수를 하고 있죠.
네네. 네. 네.
연기금도 꾸준하게 좀 순매수하고 있고.
네.
근데 이제 우리 개인분들은 기관들이야 내려오면은 또 추가 매수하고 추가 매수하고 이제 이 성장성을 보고 갈 수 있겠지만은 우리 또 개인분들은 한번 매수하고 그렇다고 떨어질 때마다 계속 추가 매수할 수 있는 자금 여력이 많진 않잖아요.
네. 네네.
그래서 일단 이제 매수가 나쁘진 않고, 매수가 나쁘다기보다는 일단은 현재 그 종목 자체는 나쁘진 않고, 다만 비중이 22%니까 너무 이제 그 추가 매수는 좀 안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.
네. 네. 아, 네.
네. 그래서 동사 같은 경우에는 재무제표를 보더라도 제가 이제 잠깐 동사 같은 경우는 좀 알고 있는 종목인데 이렇게 보시면은 재무제표 역시도 1조 원대일 겁니다.
네.
아마 1조 3천억 가까이 나오고 있죠. 그래서 이 성장성을 감안하더라도 현재 주가에서는 크게 저평가는 아니지만 주가가 올라왔다 하더라도 저평가 구간이에요. 성장성을 감안했을 때. 그래서 현재 자리에서 보유를 하실 때 목표가를 좀 크게 잡는 것보다는 16,000원까지 일단 목표가를 좀 말씀드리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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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다음에 이제 리스크 관리. 이 추세의 그 흐름을 보면은 동사가 저 녹색선 20선이거든요.
네.
저 20선을 깨트리지 않는 범위 내에서 지속적으로 상승 모습 나오고 있잖아요.
네, 네.
이게 기술적 분석이거든요. 그래서 이 20선을 이탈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좀 보유를 계속 하시고 그다음에 목표가 같이 보시고 혹여나 이 20선을 깨뜨렸을 때, 그러니까 현재 자리에서는 20선 기준에서 11,300원이 일단 손절가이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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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손절가를 11,300원 좀 말씀드리고요.
아, 네. 네.
네. 또 궁금하신 거나 있거나 하면은 저희가 이제 그 노란톡방이 있습니다.
네.
노란톡방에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항상 노란톡방에 들어오셔서 궁금증 또 물어보실 수 있으니까 노란톡방도 한번 활용을 해보시고요.
네네. 네. 네.
뭐 이렇게 또 오늘 전화 상담 되셨으니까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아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